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탐정입니다. 자, 오늘 파헤쳐볼 종목은 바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로 지속적으로 정부와 마찰을 빚어왔었는데요. 자, 이번 계엄 사태로 인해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발의가 되었죠. 자, 이 때문에 퇴진을 추진하는 이 움직임이 나타나자 카카오와 그 계열사들이 좀 반사이익을 얻게 될 것이라는 판단에 현재 주가에 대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과연 이 윤 정부 이후로 지속적으로 거론이 되던 이 사법 리스크 과연 해소가 될 것인지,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주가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쳐서 앞으로 카카오의 주가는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보시기 바라고요. 그동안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왔던 카카오, 이제는 조금 힘을 냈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댓글에 카카오 화이팅이라고 딱 여섯 글자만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뭐 댓글 다는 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댓글 한 번씩 꼭 달아주시고요. 이렇게 아침부터 영상 열심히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저 박탐정 힘내라는 의미에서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쁘신 분들은 제 영상에 대한 핵심 요약 정보만 미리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되니까 빠르게 구독자 인증하셔서 핵심 요약 정보만 미리미리 받아보시면 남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수익들 챙겨갈 수 있을 거라는 말씀 한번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카카오와 카카오 그룹주들, 이제 오늘 카카오페이를 한번 같이 볼 건데 분명히 반등 흐름이 이어질 거고요. 어디까지 이 반등 흐름이 이어질 것이냐? 당연하게도 이 상단에 매물이 좀 많이 물려있는 오만 오천 원 부분까지 충분히 상승 흐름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그런다고 해서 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고 해서 카카오가 미친 듯한 폭등이 다시 나오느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카카오가 직면해 있었던 사법 리스크 같은 경우는 윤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언급을 할 수 있었던 것들이고요. 뭐 예를 들면 카카오 모빌리티의 매출 부풀리기, 이런 것들은 윤 대통령이 아니었더라도 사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들이었기 때문에 언젠간 반드시 문제가 되었을 거고, 그로 인해서 리스크 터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윤 대통령이 이제 탄핵이 되든 안 되든 결국에 이 사법 리스크는 완벽하게 해서는 안 될 겁니다. 다만 이것 때문에 사법 리스크가 대두가 되었다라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이슈 때문에 사법 리스크가 일시적으로 해소되는 것처럼 보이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은 나와줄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반등을 최대한 활용해야겠죠. 반등이 나올 때 최대한 수익을 먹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하락 조정이 나면서 주가가 빠질 때, 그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오히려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수하게 된 효과가 발생하게 되죠. 자, 이러한 식으로 카카오에 대한 대응들을 이어나가신다면 카카오뿐만 아니라 카카오페이, 카카오게임즈 이러한 종목들에서 여러분들이 수익들을 알차게 챙겨갈 수 있을 거예요. 일단 뭐 카카오 차트를 키고 있긴 하지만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같이 보시면 차트 흐름 굉장히 비슷하고요. 둘 다 현재 이 바닥권에서부터 주가 많이 올라오게 되면서 이 검은색 선 보이시죠? 이백사십일 선과의 이격도가 굉장히 많이 좁아졌어요. 자, 그러면서 이백사십일 선, 세력선이죠. 이 부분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아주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게 된다면 분명히 이 부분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는 이 과정에서 저점에서 타점만 잘 잡아나가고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만 잘 한다면, 즉 타점 하나만 잘 잡아나간다면 충분히 카카오에서 괜찮은 수익들, 괜찮은 결과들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어차피 이 타점에 대해서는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시간으로 제가 소통방에서 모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이 타점들 잡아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소통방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자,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구구 삼사공구 이쪽으로 카카오라고 딱 세 글자 남겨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 밑에 보시면 소통방 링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링크 누르시고 입장 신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끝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카카오로 남겨주신 모든 분들 입장시켜 드릴 거고, 카카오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들, 대응 전략, 브리핑, 피드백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뿐만 아니라 소통방 입장하는 모든 분들한테는 제가 직접 만든 전자책, 전자책도 제공드리고 있고, 단타 종목이나 중장기 종목들에 대한 타점을 제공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단타 수익으로 삼 퍼센트 정도 만들어 드렸고요. 이 모든 혜택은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만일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아서 이러한 혜택을 받고 싶어도 못 받는다 이런 분 계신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공일공 삼구구구 삼사공구 이쪽으로 카카오 뒤에 문자라고 딱 두 글자 붙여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이 모든 혜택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카카오 문자라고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신 다음에 저와 함께 이 카카오에 대한 대응들 잡아나가시면서 이러한 혜택들 모두 다 챙겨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카오 이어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 많은 분들이 요 삼 번, 사 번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카카오에 대해서 한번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일단 단타를 어떻게 진행했는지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마침 오늘 영풍정밀 단타를 진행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단타로 매수가 만 칠천사백 원 이하에서 비중 이 퍼센트 잡으셔라. 그리고 체결 완료된 다음에 영풍정밀 매도 만 팔천 원 이상에서 전량 매도하셔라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타점에 딱 이제 아홉 시 십팔 분부터 딱 추세 전환되면서 하락했거든요. 제가 십칠 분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조금 괜찮은 수익을 만들어 드렸죠. 몇 분 걸렸죠?
자, 십오 분에 매수해서 십칠 분 매도니까 이 분 만에 삼 퍼센트 수익 만들어드렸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단타는 잡아드리고 있고, 또 그 밖에도 이렇게 제가 스윙 종목들 많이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많이 만들어드렸는데, 보시면 뭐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들도 있죠. 근데 이렇게 좀 큰 수익들을 만들어, 만들어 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거 가짜 아니냐 이런 분들이 계셔서 가장 큰 수익이 났었던 요 에코프로 머티를 요걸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에코프로 머티 이십만 원 이상의 전량 매도하자라 말씀을 드렸죠. 이게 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인데 여기 날짜도 나와 있죠. 일월 이십이일이라고. 자, 그러면 매수 오만 삼백 원에 했는지, 그리고 이십, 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날 매수했는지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날 추천 종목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오만 삼백 원 이하 정확하게 잡아드렸고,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아니라 에코프로 머티다 하고 이제 종, 종목명에 대한 정정도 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오만 삼백 원 매수, 이십만 원 매도 맞죠? 이러한 식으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전자책, 전자책도 한번 이어서 볼게요. 어, 제가 좀 코가 막혀갖고 말이 좀 잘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실전에서 먹히는 박 대표만의 실전 매매 노하우 전자책을 제가 직접 만들어 왔습니다. 자, 주식탐정 박 대표의 전자책 나와 있죠. 굉장히 좀 좋은 내용들 이렇게 많이 담아왔고요. 자, 제가 중요한 내용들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놨으니까 바쁘신 분들은 빨간색만 빠르게 보셔도 정말로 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밖에도 세력들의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실전에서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세력들이 씨비, 비더블유 이런 거 많이 이용하는데 요거 어떻게 하면 역이용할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도 다 적어놨고, 거래량을 어떻게 분석하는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이거 한번 받아가셔서 읽어보시면 정말로 큰 많이, 정말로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것도 제가 직접 만든 거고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편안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어서 카카오 이야기 좀 더 드려볼 건데, 제가 아까 카카오페이도 같이 본다고 말씀드렸죠. 카카오페이도 한번 보시면 카카오페이 현재 장중에 약 칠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은 이 구간 삼만 이천팔백 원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 돼요. 현재 이 구간에서 아주 강력한 저항 매물이 있기 때문에 요거 돌파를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아마 단기간 내에 충분히 상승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요 탄핵 국면 돌입하고 저는 이제 탄핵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 보고 있어요. 지금 현재 국민 정서상 뭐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 결과만 보더라도 뭐 이제 정, 저의 정치, 정치적인 색깔을 떠나서 탄핵을 찬성한다는 비율이 좀 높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요 단기적으로 사법 리스크가 일시적으로는 해소될 것 같다라는 이제 인식이 시장에 좀 지배적으로 깔리게 되면서 카카오페이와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 그룹주들 전부 다 상승세를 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 나올 때 수익 줄 때 수익 보고 조정 나왔을 때 밑에서 다시 한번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거에 대한 타점은 제가 어디서 잡아드린다고 했죠? 소통방에서 잡아드린다고 했고 공일공 삼구구구 삼사공구로 카카오라고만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타점 잘 잡아 나가시면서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카카오게임즈, 카카오그룹주들 모두 다 좀 수익으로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장중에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 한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인생 역전 종목을 준비해 왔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하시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딱 선착순 삼백 명까지만 진행하니까 발빠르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참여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삼구구구 삼사공구 이쪽으로 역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역전 종목에 대한 종목명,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맞춰서 진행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과거에도 세력들이 약 천억 이상의 자금을 들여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만들어냈었는데요. 지금은 이때보다 더 많은 자금을 들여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보다 더 높은 수익인 팔백 퍼센트 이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전 기간은 약 일 년 내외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현재 이들이 확보한 물량은 약 오백억 가량이에요. 앞으로 이천오백억 정도의 물량을 더욱더 매집을 할 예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들이 매집하는 기간 동안 우리도 똑같이 들어가 있을 거고, 이들이 주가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구간에서 우리는 exit, 수익을 보고 탈출할 겁니다. 자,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최대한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달성하는 게 목표고요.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 삼구구구 삼사공구 이쪽으로 역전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선착순 삼백 명 안에 드신 다음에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 돈이 되는 정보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